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입니다. 오늘 6월 6일 현충일인데요. 제가 이번 주에 로또 방송을 두 번 합니다. 이번 주가 이제 공휴일 현충일이 있어가지고 원래 한 번 하는 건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2주 연속 로또 방송 두 번 합니다. 지난주에는 그 이제 선거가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 방송을 한 거고, 이번 주도 이제 오늘이 현충일이라서 공휴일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로또 방송을 두 번 하려고 오늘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지난주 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단번대가 지금 이렇게 단번대가 이렇게 이제 3주 연속 전멸을 하다가 드디어 이렇게 3번이라는 그 단번대가 드디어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번에 자동으로 두 명이 나왔습니다. 120억. 예, 부산하고 인천에서 부산 인천에서 그 자동으로 두 명이 나왔더군요. 120억 이거 33% 세금 떼니까 80억이 넘더라고요. 보니까 이번에 아주 크게 아주 횡재를 했습니다. 역시 자동이 대세인가 봅니다. 예, 수동 반자동 안 나오고요. 예. 1등 두세 명 나오는 게 거의 뭐 어쩌다 가끔 있는 건데 지난주에는 진짜 아주 크게 대박을 쳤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그 자동으로 했는데 자동으로 한 게 이제 이렇게 당첨이 됐습니다. 5,000원 이렇게 10,000원 당첨이 됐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뭐 이렇게 총 40게임을 했는데요. 예. 40게임을 제가 원래 로또를 사면은 수동, 자동, 반자동 섞어서 하는데 제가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40게임을 전부 다 올 자동으로 했습니다. 예. 40게임을 올 자동으로 했는데 4만원어치 샀는데 예, 그 중에서 이제 10,000원이 이제 당첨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당첨이 됐고요. 이 1017회차 때는 이제 요 구간이 이제 안 나오다가 요쪽 구간이 안 나오다가 예, 드디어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이쪽 구간이 나와줬습니다. 결국 로또는 이제 그 조합이 문제거든요. 조합이 문제인데 사실 여기 이렇게 번호만 잘 찍으면은 수동으로도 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지난주에는 수동 반자동이었고 전부 자동 두 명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수도권에서는 1등이 안 나왔지요. 예.
뭐 여러분들도 뭐 수동도 하시지만 또 자동 반자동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저도 이번 주에도 이제 자동으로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는 이제 여기 이제 5코스가 나와줬고 보너스 포함해서 5코스가 나와줬는데 이번 주에는 5코스는 제가 볼 때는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번 주에는 왜 5코스가 안 나오냐면은 여기 지금 1012회차 때 그 5코스가 나와줬는데 그 다음 회차는 5코스가 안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1012회차 때는 5코스가 나와줬지만 여기 이제 5번 해가지고 이렇게 5, 35, 45에서 5코스가 나와줬지만은 예, 이쪽에는 이제 그 다음 주에는 5코스가 안 나와줬기 때문에 예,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5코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제가 볼 때는 5코스는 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5코스를 가져가실 분들은 뭐 5코스가 5개 있으니까는 그 중에서는 한 개만 가져가시고 2개 이상은 가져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5코스가 또 뭐 연달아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5코스를 선택을 한다면 하나만 선택하되 2개 이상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번호를 챙기실 구간이 요 구간과 요 구간, 예, 여기가 지금 이제 나올 구간이고요. 예. 그리고 요쪽 구간이 지금 여기가 계속 지금 안 나와주고 있는데, 예, 여기가 지금 요 140번대 후반 구간, 여기가 지금 계속 여기가 지금 이게 요쪽 구간이 계속 이렇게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예. 지금 1015회차 때부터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안 나와주고 있는데, 예, 지금 1015회차부터 여기가 요쪽 구간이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쭉 계속 안 나와주고 있는데, 예. 여기 이렇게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 주에 여기가 또 나올지 이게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요. 예. 그리고 번호를 또 보실 때 여기 이제 숫자 5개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1, 2, 여기 이제 3, 또 여기 4, 또 이렇게 5, 이렇게 1, 2, 3, 4, 5, 여기 숫자 하나 있는 거, 이렇게 여기 숫자 2개 있는 거, 여기 3개 있는 거, 여기 숫자 4개 있는 거, 또 5개 있는 거 이렇게 있는데, 일단 1, 2, 3, 4, 5, 1, 2, 3, 4, 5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1, 2, 3, 4, 5, 여기 3개 있는 거, 여기 1, 2, 여기도 1, 2, 3, 여기도 1, 2, 3, 4, 5죠. 1, 2, 3, 4, 5, 여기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이게 3개인 숫자들이 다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또 그 4개 있는 숫자도 제외가 됐고요. 또 여기도, 예. 여기도, 예, 여기는, 여기 1, 2, 3, 4, 여기는 이제, 여기 3개 있는 숫자가 또 제외가 됐습니다. 이건 이제 가로치기는 보너스 번호니까는 안 나온 걸로 쳐야죠. 이렇게. 여기는, 3개 있는 숫자 이렇게, 제외가 됐고, 4개 있는 숫자도 이렇게 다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3개 있는 숫자들이 전부 다 이렇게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숫자들 다 제외가 됐죠. 이렇게. 여기도 3개하고 4개 있는 숫자들이 전부 다 이렇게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여기 3개 있는 숫자 이렇게 여기 3개, 또 여기 4개 있는 숫자도 이렇게 다 제외가 됐고요. 이렇게. 그럼 이번에도 여기가 지금 네, 1, 2, 3, 4, 5개가 있는데, 그럼 이번 주도 여기 이제 여기서는 3개 있는 숫자가 지금 8번, 38번, 42번 요 숫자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 8번과 38번, 42번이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이 3개하고 또 4개 있는 숫자 이렇게 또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8번, 38번, 42번, 4번, 10번, 11번, 15번, 또 12번, 13번, 17번, 39번 요런 4개 있는 숫자들이 지금 알려드리는 숫자 이렇게 요 숫자하고 또 요 숫자, 또 요 숫자 이렇게 지금 언급해 드리는 숫자가 이렇게 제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와 또 요 번호 또 요 번호를 한번 제외를 한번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예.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은 로또를 뭐 여러분들 한두 장 하는 거 아니니까는, 예. 지금 요거 요 4개 숫자와 또 여기 이 3개 숫자 또 4개 숫자를 한번 제외를 한번 시켜 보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뭐 이제 지금 알려드린 숫자 제외를 이제 하면 되는 거고, 예. 나온다 생각되신 분들은 그 지금 이제 방금 알려드린 숫자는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예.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이제 수동으로 이제 번호를 알려드렸는데, 예. 전부 올깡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이게 지금 20게임 2만원어치인데, 예. 올깡이 됐습니다. 예. 제가 그랬죠, 여러분. 여기 있는 번호들이 전부 다 올 단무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잘 생각하서 하시라고요. 예.
예, 전부 올꽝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이번 주는 5코스는 지난주 5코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5코스가 나올 가능성은 희박하고요. 아마 다른 번호대에서 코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여기하고 예, 또, 그 다음에 이쪽 구간하고 이쪽 구간이 지금 예상 구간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지난 이제 보너스 번호로 나와줬는데, 예, 지금 여기도 지금 계속 이렇게 뭐 나오다 안 나오다 하고 있습니다. 이쪽 구간이 이렇게 여기 이쪽 구간 여기 나왔었고 여기 또 안 나오고 이렇게, 예. 뭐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러는데 여기는 나왔었고 여기는 또 안 나오고, 예. 여기서는 보너스 번호 나오고, 그럼 여기가 이번에 또 나올지 안 나올지, 예. 그 6번 같은 것도 또 장미수죠. 장미수 6번이 지금 꽤 안 나오고 있습니다. 6번이. 예. 6번이라는 숫자가 지금 오랫동안 안 나와주고 있는데, 예. 6번이 2월 5일 1001회차 때 6번이 나와주고 그 이후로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예. 6번도 뭐 장미수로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일단 뭐 설명 여기까지 하고, 예. 하여튼 뭐 지금 여기하고 지금 이 구간 여기 이쪽 구간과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짚어드린 이 구간, 예, 지금 또 여기가 또 이렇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이번 주에는 이제 그 방송을 한번 더 하려고 그러면 이번 주에 이제 그 현충일 공휴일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이번 주 안으로 이제 한 수동 번호 이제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너무 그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번호 틀릴 수도 있으니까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는 번호가 더 적중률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번호 선택할 때 여기 뭐 이렇게 뭐 117, 127, 127 여기 35번 이 보너스도 숫자도 2월 달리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예, 여기도 뭐 보너스 숫자도 2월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그것도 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여기 뭐 44번도 뭐 이렇게 뭐 2월이 됐으니까는, 예. 또 여기서 또 뭐 하여튼 여러분들이 여기는 번호를 이렇게 여기서 번호를 직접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2월수도 뭐 한번 한두 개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 또 이번 주에도 또 단번대가 또 안 나올 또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여기는 번호를 보시고, 예, 어느 구간에서 나올지, 예, 이 구간과 이 구간 항상 나오는 구간이니까, 예, 여기를 한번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저는 시간이 다 돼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거의 뭐 15분이 거의 금방 뭐 이렇게 지나가는군요. 이렇게 15분이 금방 지나갑니다. 예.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 한번 대박 한번 터트려 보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